웨하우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천사플레이님 어서오세요. 아, 한자 이름님이, 아, 그 한자 두 개죠? 두 글자. 아, 뭐야. 아, 오케이. 자, 코믹 수지님 반갑습니다. 가련 중이에요. 오케이.
최단 시간 내 목표 지점을 점거, 방해하는
일단 오늘 시간이 많으니까 저녁 방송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오후 방송은 제가 오늘 못해요. 첫판 내기 장난 아니네. 오케이. 아, 그치. 오늘 아타임 10만 경험치다가 그 경험치 300% 얻죠. 그리고 또 이제 그 뭐더라? 버닝 게이지 오늘 뭐 주죠? 네, 오늘 12시 반까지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 꿀이죠. 오늘 아타임. 내일이 더 꿀이야. 자, 사라다님 반갑습니다. 근데 AK가 이거 난사를 하지 말고 해볼까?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방학하신 분? 아씨. 가트하이 중학교 방학했어요. 부럽다. 전 내일 모레 해요. 아. 근데 어차피 거기서 거기라서 <laughs> 나도 이제 슬슬 이제 나올 때가 됐어. 아, 30일날 방학하는 사람도 있어? 오늘이 19일인데. 왜 이렇게 늦게 해? 너무 늦게 하는데? 방학이? 엄청 더운 날씨에. 휴교. 자, 마행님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때 아니 오늘 말고 내일 할 겁니다. 내일 베스트 BJ 내일 베스트 BJ 신청합니다. 원래 오늘 하려다 오늘 그 영상이 필요해서 오늘 영상 그냥 자유clan 대 그 인천소수 산타연맹 오늘 클랜전 하는 거 있죠? 그거 유튜브에도 올리고 운영 그거 그 아프리카 베스트 BJ 영상으로 보낼 겁니다. 가지고 그래서 내일 아침에 베스트 BJ 신청을 하려 합니다. 잠깐만 이렇게 봐. 아이 젠장. 헤드샷. 아, 아깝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카운터 스트라이크 요번에 3개 나왔잖아요. 뉴크랑 트레인이랑 아즈텍. 근데 뉴크하고 트레인은 진짜 매번 할만합니다. 근데 아즈텍은 맵이 너무 넓어서 싸우기도 너무 힘들고 킬도 제대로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데 오늘 3개의 맵도 마찬가지 다 해야 되는데, 자, 꿀리더님 반갑습니다. 웅 EAC님 어서오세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왜요? 지금 막창이다 진짜. 자, 야, 저 갔다가 아, 그래. 지금 일단 뭐 임시 매니저 열애병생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아르헨티나 하나 얻었네요. 이제 한 개만 더 얻으면 되겠다. 이게 지금 국가가 결승전에서 지금 아르헨티나 한 개만 보면 되거든요. 아, 자, 일단은 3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 어차피 다시 만들 거예요. 항상 한 판씩 끝날 때마다 리방을 하거든요. 자, 비번은 1111에서 오시고 96번 방. 96번 방, 비번은 1111 3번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웹으로 돼 있냐 갖고. 자, 96번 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두 발자국님 반갑습니다. 자, 96번 방 비번은 1111입니다. 자, 더 들어오실 분은 없으면 제가 비번 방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꽝수꽝수님 어서오세요. 자, 치오처럼 국기 안 떠요. 아, 근데 나는 투어 떠야 되는데. 투원을 해야 되는데, 아, 일단 비번 막 풀고 하겠습니다. 다음 판에는 일단 그 뭐지? 트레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뉴크, 아즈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go할게요. Hi.
결승전 때 참 모으기가 힘들더라고. 아르헨티나 두 개랑 또 그걸. 근데 어제 그 이벤트 다음 주까지니까 뭐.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류탄 투척.
저승에서 택배 왔다.
아, 없네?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젠장. 어디서 온 거야? 아, 스나. 죽음의 MC 페크나슈. 아, MC 페크? 오케이. 이거지? 자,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자, 전사님 거 볼게요.
적을 발견했다.
아니다, 아니다. 2분 까봅시다. 오늘 방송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일정은 아침 9시부터 12시까지, 그리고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하는데, 오늘 오후 방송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따 저녁 7시에 자유클랜 대 인천 소속 산타 연맹 클전이 있거든요. 아, 클전이 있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이따 오후에는 클랜전 연습을 좀 하려 합니다. 아니요, 오늘 핫타임 받죠? 왜 못 받아?
레드팀 승리.
핫타임 받을 수 있어요. 1시부터인데 뭘. 왜 핫타임 못 받아? 말도 안 돼. 다리 딸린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일단 선수들은 좀 아이고, 아이고. 뽑아야 되는데. 네, 리그 때는 아직 모르고, 일단 뭐 거기서 마찬가지로 오늘 3판 2선승 합니다. 만약 1대 동점 나온 경우에는 대륙 맵을 하겠습니다. 아, 물론 카운터스트라이크 맵을 안하고. <laughs> 라이서스 퍼스트 킬 성공. 좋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는 않아요. 헤드샷! 자, 이어서 더블 킬은 못 가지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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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레드팀 승리.
나이스. 아, 우리 합성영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모발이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 합성영. 그 모발인 사람 있잖아. 핸드폰이 떠야 되는데, PC로 뜨거든? 계속? 그 패치된 거야, 오류야?
적을 발견했다.
아니, 근데 그거 언제 고치냐?
철학님 왜? 새벽에 조진님 와서 데미장군님 어서오세요. 네, 써도라는 인간님 반갑습니다. 아, 맞다. 그 뭐지? 지금 합성량이 1등이지? 아, 오케이. 써도라는 인간이 왔습니다. 아, 이제 곧 1위를 차지할 때가 <laughs> 이제 몇 명 보이네. 여러 편 1위를. 1, 2, 3, 4위 중에서, 아, 2, 3, 4위가 이제 1등 따라가면 삘이야. 껑충껑충이 3등이었다고? 껑충껑충 10이네, 12. 9580님 반갑습니다. 자, 열애병사님 반갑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자, 자유클랜 대 인천소속 산타 연맹, 자, 클랜 저녁 7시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일 베스트 BJ 동영상으로 오늘 저녁 7시 자유클랜 대 인천소속 산타 연맹 그 동영상으로 이제 일단, 그 동영상을 찍어서 베스트 BJ 때 그 동영상을 올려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킴씨 너무 잘해요. 스킨 너무 이쁜 거 쓰시네요. 아, 이게 이거, 그 캐시초이거든요. 아, AK47 아쿠아인데, 예, 이쁩니다. 아, 근데 이거 3번 맵 스킨도 괜찮지 않나요? 근데 이런 스킨도 괜찮아요. 이 네이버 블로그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나 아니면 카페에 가서 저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멀시한테 부탁해도 되고요. 123님 반갑습니다. 베스트 BJ, 아, 베비 신청 무조건 돼요? 아, 무조건 되는 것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일단 베스트 BJ 신청해요. 일단 신청했다 칩니다. 그래서 제가 베스트 BJ 신청을 냈는데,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뭘 하면 되냐면, BJ킴씨 그 베스트 BJ 신청한 거를 여러분들이 그 추천서를 써줘야 돼요. 추천서를. 뭐 BJ킴씨 BJ킴씨 베비를 추천합니다. 뭐 그런 추천서 같은 걸 써야 됩니다. 뿌뿌연님 어서오세요.
자, 우측하단에 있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12시 반까지 하고요. 그리고 이따 다음 방송은 저녁 7시 그때 자유clan 대 인천초초 산타 연맹전, 그때 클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좀 많지가 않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이제 시간이 엄청 많을 거예요. 가지고 한 8월 17일까지 방송 좀 풀로 일단 엄청 많이 할 생각입니다. 근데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자, 귀요미한님 반갑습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이게 화질이 깨지네? 화질이 아니라 제 써둔 그래픽이 좀 깨지네. 아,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힘들더라. 아이씨. 아이, 너무 그래픽 깨져서 눈이 아프다. 자, 승윤씨님 어서오세요. 아이, 미치겠어 이거. 자, 우측하단에 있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3번 이거, 3번도 안 돼요? <laughs> 아, 앨범 안 되지? 맞아. <laughs> 맞다, 맞다. 아, 죽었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 호스트가 지금, 아, 2초 팀이지? 아, 오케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필수에 나중에, 옛게 마실래? 아, 나, 언제? 아, 클랜 이름이 뭐예요? 승윤씨님? 망고님 반갑습니다. 아. 자, 악동뚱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지금 오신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친추를 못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친추는 잘 안 받아서. 아, 그래도, 이 클랜전 때는 친추를 해야 되나? 미리코네님 왔습니다. 린네님 어서오세요. 네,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쇼더테스라이님 반갑습니다. 맵스킨 이거 그건데? 그 뭐냐?
윈드 머식인데? 1주차 미션 오늘 해야죠. 서브 미션도 깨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클랜전 계급을 얻어야 되잖아요. 그게 오늘 1주차 서브 미션인데요. 네, 오늘 그것도 해야 됩니다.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10kill씩 하는 건, 아즈텍, 뉴크, 트레인, 원래 50kill, 50kill이 미션이죠?
블루팀
그 중에 하루에 10kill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kill씩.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총 50kill 되면은 이제 그렇게 되겠죠. 클전 계급 훈련병도 있죠. 아, 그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저도 그 서브 미션을 해야지 알 수가 있어요. 가지고 열판 좀 뛰어야 될 것 같고. 그래야 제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직 한 판도 못해서 그때 봐야 알 수 있어요. 저도 정확히 잘 모릅니다. 근데 클랜전 계급이 있으면은 뭐 비슷하게 클랜전 비슷한 사람들끼리 뜨는 거예요? 아니면 뭐지? 근데 클랜전 계급 생긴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 그냥 있는 거예요.
수류탄 투척! 좋아, 돌진하자! 적을 발견했다.
TIG님 hi. 자, 승윤씨님 반갑습니다. 자, 우측하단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서든이 사라지면 나도 사라져야 돼요. 왜냐면 내가 서든 BJ인데. 야, 그러면 그 서든 유명하신 분들은 누가 있어? 어? <laughs> 서든 유명하신 분들, 아유. 서든, 근데 서든은 자체가 사라질 수가 없죠. 왜냐면 메이플도 지금 <laughs> 11주년이나 돼서 내년엔 12주년 되겠죠. 이제 메이플은 초딩 게임이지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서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성인까지 할 수 있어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서든2는 제가 안 합니다. 네, 서든2 안 해요. 네, 서든1에서 이제 탱크 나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서든2에서 나올 리는 없겠구만. 서든1에서 탱크를 나옵니다. 16대 16으로 탱크끼리 싸울 수 있고요. 근데 정확히는 그때 봐야 아는데 7월 24일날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서든 보이스톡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엊그저께 나왔어야 됐는데 안 나왔어요. 그 연기돼가지고. 자, 다리다리님 반갑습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네, 다리, 아니 뭐지? 그 보이스톡을 그냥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보이스톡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우측하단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씨, 술탄이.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 입구에서 일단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 그래픽 좀 깨져서 좀 보기가 힘드네요. 아이씨, 그래픽 장난 아니야. 미치겠어. 자, 미리콘다님 반갑습니다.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아이, 드디어 이제 잘 되네. 아, 이겼네? 자, 면서 폭설하고, 아, 이겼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괜히 나왔나? 자, 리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뉴크부터 할까요? 뉴크 먼저 하겠습니다. 자, 비번은 1111 들어오시고 99번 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TRG님 1대1 안 하고요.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죠. 자, 99번 방입니다.